同学们好。
老师您好。
자, 오늘은 음, 중국어 자음 끄, 크, 흐 세 가지 배워보겠습니다. 자, 음, 첫 번째, 이 지금 끄, 크, 흐는 어, 혀의 그 뿌리 쪽, 네, 그쪽에 그 그리고 천장은 약간 말랑말랑한 부분이죠. 그쪽에 음. 입안의 안쪽입니다. 예, 그쪽에서 약간 마찰음이 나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까요? 끄,
哥
어, 여기에서는 이 모음은 으, 우리 배운 거 있죠? 으, 요거를 더해서 발음 연습을 할 겁니다. 자, 再来一次，跟我读一遍。 끄,
哥
네, 再来一次， 끄.
哥
어, 아주 잘했습니다. 아, 그리고 다음은 아, 크,
科
크.
科
음, 다음 거. 이것도 자, 그러니까 이 H가 우리나라로 이제 히읗인데 이게 음, 앞쪽에서 발음이 나는 게 아니고 이 목, 그러니까 혀 뿌리 이 목 근처에서 약간 가래 끓는 듯한 목소리를 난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好好听, 잘 들어보세요. 흐,
喝
흐.
喝
네, 봐봐요. 허, 그냥 허, 허, 허 이게 아니라 약간 이 안쪽에서 흐 이런 발음이 난다는 거. 알겠죠?
네.
음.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나요? 자, 사진을 한번 볼까요? 그림을. 어, 자, 물을 여기서 물을 마시고 있네요. 이 꼬마 아이가 우리가 물을 마시다 할 때 물을 마시다. 마시다는 喝,
喝
물은 水.
喝水
그렇죠. 물을 마시다 喝水 나왔네요. 자, 그리고 비둘기가 있네요. 비둘기는 鸽子.
鸽子
네. 鸽子.
鸽子
鸽子가 비둘기예요. 네. 그리고 이 밑에 보니까 아유, 이게 뭐죠? 올챙이 같이 생긴 게 있네요. 자, 올챙이는 蝌蚪,
蝌蚪蝌蚪
蝌蚪. 네, 됐습니다. 자, 그럼 우리 발음을 계속 한번 연습을 해봅시다. 자, 어, 끄에다가 우, 아, 요 세 개가 붙어서 합쳐지면은 구와, 꾸아.
瓜과,
그렇죠. 일성이네요. 꾸아.
과.
어.
근데 이건 시과 아닌가요?
네, 이건 수박이에요. 수박. 시과.
시과.
이 과라고 한 거는 이렇게 줄기에 대롱대롱 매달리면서 열린 열매들 있죠.
네, 박 같은 거.
그런 박, 수박, 뭐 참외 이런 애들이 다 과, 알겠죠? 네. 서양에서 온 그 줄에 매달린 과일, 과라고 해가지고 시과라고 합니다. 수박은. 자, 그러면은 다음 끄 발음 같이 또 연습해 보자요, 우리. <laughs> 자, 跟我读一遍. 까,
까,
까. 再来一次 두 번 읽었네요.
까,
자, 그 다음에 끄, 끄, 꾸, 꾸.
끄, 끄, 꾸, 꾸,
네, 이렇게 읽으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카,
카, 크, 쿠,
크, 쿠, 하, 흐, 후, 후.
하, 흐, 후,
이렇게 하면 돼요.
후,
그쵸? 네. 자, 그러면 뒤에 어, 운모 두 개를 붙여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끄, 우, 아네요. 꼬아,
过, 过,
꼬아. 어, 꽈 하면 뭔가 걸다 할 때 우리가 꽈를 쓰는데, 네, 그 다음에 쿠아,
ኳ,
쿠아,
ኳ,
그 다음에 와,
화,
화.
화,
네. 자, 화 하면은 뭐가 생각날까요? 화, 뭐가 있죠? 화슈 하면은 스키 타는 거예요. 화슈가 슈에는 눈, 화는 미끄러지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화슈 하면은 아, 스키를 타다. 오케이. 자, 다음은 끄, 우, 우어에서 꾸어,
꾸,
꾸어.
꾸,
네. 꾸어는 뭐가 있을까요? 냄비? 냄비 같은 게 꾸어예요. 네. 우리 여 겨울철에 샤브샤브 좋아하죠, 사람들. <laughs> 자, 뜨거운 물에다가 야채나 고기 같은 거 이렇게 살짝 익혀가지고 이렇게 먹는 거. 음, 好吃. 그런 거 火锅. 볼까요?
火锅，
火锅. 네, 火锅. 네. 火锅가 샤브샤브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에 쿠어,
阔，阔，
쿠어. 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나요? 어, 火,
火
네, 火.
火
여기 나왔네요. 火는 불이라는 뜻이에요. 불. 그래서 어, 아까 말한 火锅 하면은 바로 샤브샤브가 되네요. 그렇죠? 네. 자, 지금 먹방 아니라는 긴급 메시지가 들어왔습니다. <laughs> 하하하하. 먹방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읽어볼까요? 우리? 자, 여기에는 누가 있나요? 자, 그림을 그리다인데, 그림을 그리다, 그리다가 중국어로 画, 画.
画画
그림은 사성어로 읽으면 돼요. 画.
画
헷갈리죠? 그러니까 이거는 뒤에 얼화음을 붙여서 어, 명사를 만들었어요.
画画
그렇죠? 그래서 그림은 画, 画.
画
그래서 그림을 그리다 画, 画.
画画
좀 빨리 해볼까요? 画, 画.
画画
어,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上次我们上节课 지난 시간에 우리 그 对不起没关系 할 때 뭐 그림 그렸었죠. 뭐 画过画, 그렇죠? 네. 그다음 북을 치다 打鼓,
打鼓
打鼓.
打鼓
음, 잘했습니다. 자, 오, 이거 발음 연습 한번 해볼까요? 알았어요. 자, 한번 따라 읽어보세요. 그러면 说话
说话
말을 하다네요. 어, 우리 시냇물, 뭐 자연에 있는 생물이나 이런 것들이 어떤 어떤 소리를 내면서 말을 하는지 의인화를 했네요. 그렇죠? 한번 볼까요? 음. 小溪
小溪
流说话.
柳说话
이거를 小溪流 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그만 작은 개 시냇물이 흐르면, 흐르면서 말을 해요. 小溪流说话.
小溪溪柳说话
溪溪流说话. 哗哗哗哗.
花花花花
뭐 우리는 졸졸졸졸졸졸 흐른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근데 중국에서는 화화화화 이렇게 해놨어요. 화화화화. 그렇죠? 그 다음에 小雨.
小雨
자, 이거는 원래 조그만 비인데, 자, 빗방울이니까 또 雨点,雨点.
雨点
그럼 합치면은 小雨点
小雨点说话
说话. 어, 말을 하네요. 어떻게 얘기할까요? 빗, 빗, 빗방울 막 떨어지면서
说说
슈아 슈아 아니고 수 우는 없어요. 그냥 샤 샤, 어, 샤 샤, 샤 샤 이렇게 비가 내린다고 생각하나 봐요.
说说说说
빗방울이. 자, 그 다음에 小鸽子
小鸽子
작은 비둘기가 说话말을 하네요.
说话，
咕咕咕咕이거는 우리 닭, 닭이 꾸꾸꾸 하는 거랑 <laughs> 비슷하네요.
咕咕咕咕。
그죠? 어. 자, 그 다음에 오리 小鸭子
小鸭子说话，
说话뭐라고 말할까요? 嘎嘎嘎嘎아, 이건 많이 비슷하다.
嘎嘎嘎嘎。
그쵸? 꼬액꼬액 꼬액꼬액 까까 까까. 자, 그 다음은 小花猫
小花猫说话，
小花猫说话喵喵
喵喵
喵喵음, 냐옹 하는 거랑 비슷, 이것도 약간 비슷하려고 하네요.
喵喵。
그쵸? 자, 그 다음에 小青蛙
小青蛙说话，
说话아, 呱呱呱呱개굴 개굴 개굴 개굴.
呱呱呱呱。
아, 오늘은 이렇게 중국 중국에서는 그 소리 나는 이거를 뭐라죠? 의성어라고 하나요? 소리 나는 거를 표현을 한국어하고는 조금 다르네요. 그렇죠? 시냇물, 小溪流 시냇물이 조금만 흐르면서 说话하는 거, 哗哗. 그렇죠? 小雨点儿 작은 빗방울은 沙沙,小鸽子 비둘기는 咕咕, 음, 그리고 小鸭子는 嘎嘎,小花猫喵喵,小青蛙呱呱. 네, 이건 뭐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발음을 연습하는데 중점을 두고 한 겁니다. 알겠죠? 어, 그러면은 오늘 끄, 크, 흐, 어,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이 발음해 가면서 조금 주의해야 될 거는 그냥 앞쪽에서 기역, 키읔 혹은 뭐 히읗, 이 앞쪽에서 나는 한국어의 뭐 그런 기역, 키읔, 히읗이 아니, 히읗이 아니라 약간 뒤쪽, 어, 혀의 뿌리 쪽에서 그 위쪽에 있는 말랑말랑한 부분에서 이렇게 마찰이 생기면서 이렇게 막았다가 열리는 거, 그, 그쵸? 그리고 바람을 확 내보내면서 크, 그리고 마찰이 생기는 거는 흐, 알겠죠? 네. 주의, 제가 비교를 해줬어요. 끄는 막았다가 열리는데 바람은 많이 안 나와요. 그냥 끄 하면 되고, 크는 막혔다가 바람이 앞으로 슉 내보내면서 크, 그쵸? 크. 네. 그리고 마찰이 생기면서 나는 소리. 이거는 흐, 그쵸? 자, 이렇게 간단히 복습을 했습니다. 자, 동시에만 再见.
老师再见。